안녕하세요, 호빵입니다. 이번에는 펭귄 아이스크림 만들기 하는 건데요. 펭귄 아이스크림 만들기 뭔지는 모르겠는데, 네, 따뜻한 날씨를 가지고 있는 오늘의 남극. 그 아래에는 펭귄, 물개, 곰이 있었어요. <laughs> 깨알 깨알 대사. 그들은 배고팠다. <laughs> 여러분, 여러분 이거 주목하세요. 아, <clears throat> 네, 시작하네요. 바닷물 칸마다 넣습니다. 첫 번째부터 순서대로 막대기를 칸마다 넣습니다. 막대기를 칸마다 넣어요. <clears throat> 바닷물에 담가 올려야 합니다. 빠르거나 느리면 다시 해야 합니다. 음, 오케이. 클릭이라고 뜨면은 화면에 클릭하면 된대요. 오케이. 이제 짠 바닷물의 맛을 달콤한 맛으로 바뀌기 위해 설탕통에 흔들고 넣으시, 흔들면 됩니다. 아, 오케이. 이렇게 좌우키로 완성! 아, 이제 시작하는 거 아니었어? 아, 뭐야. 튜토리얼인 줄 알았잖아. 되게 병맛이다. 그렇다고 합니다. 좋아요, 댓글요, 구독하기요, 끝났어요.